이십구 번. 자, the most 가장 noticeable 주목할 만한 인간의 특성이야. 근데 projected 됐대. 자, 동물로. 자, 프로젝트, 여기서 지금 프로젝트 단어 뜻을 알아야 되는데 얘는 자, 뭐랑 같은 뜻이냐? 이 친구는 자, mirror MI 알라로아. 다음 reflect. 자, 다 반영하다라는 뜻이야. 근데 지금 여기선 투영하다. 어이. 자, 투영하다로 쓰였어. 반영하다가 아니라 투영하다. 그럼 해석을 해보시면 자, 동물로 투영된 자, 가장 주목할 만한 인간의 특성이 있나봐. 동물에게 투영된. 자, 그게 뭐냐면 바로 that절이래. 자, 접속사 that이지. 보어 역할하는. 자, they. 여기서는 그러면 동물들은 대화할 수 있다. 인간의 언어로. 음. 신체적으로 동물의 만화 캐릭터랑 장난감인데 어떤 장난감이야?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끊으시고 이렇게 꾸며야겠네. 진짜 동사는 여기 are이 보이시고 주어는 동물 만화 캐릭터들 그리고 장난감들. 자, 여기 그러면 which are 정도가 생략됐겠지. 주격 플러스 비동사가. 자, after는 여기서 뜻이 본뜬이야. 뭐뭇을 본뜬. 잘 외워야 돼, 이걸. 자, 동물을 본떠서 만들어진 동물의 만화의 캐릭터나 장난감들은 또한 가장 종종 deformed 이러면은 손상이 된 거야. 어떻게? 그런 방식으로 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자, 여기 자, such as to. 자, 요거를 해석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 자, such 다음에 명사가 옵니다. 그리고 as to가 와. 근데 이때 to는 to부정사야. 그럼 해석할 때 뭐뭐 하는 such 뜻이 그런이야. 뭐뭐 하는 그런 명사. 자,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그래서 to resemble human, to resemble human 인간을 닮는 그런 방법으로 가장 종종 deformed 손상이 됐대. 변형이 됐대. 그래서 변형이 됐다고 해석해. 손상이 된 건 조금 더 바뀌었다는 얘기지. 자, 변형된. 아유, 씨.
자, 변형된. 자, 이것은 자, is achieved, 성취가 됐대. 어떻게 성취가 됐냐? 자, them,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거는 동물이지 않을까? them이 가리키는 거는 동물입니다. 동물. 자, 동물들에게 보여줬대. 자, 이 human like, 인간과 같은 facial feature, 인간 같은 얼굴 특징들을 가진 것을 가진 동물들을 보여줬대. 자, 이런 동물들을 인간 인간의 얼굴을 약간 비슷하게 생긴 이런 동물들을 보여주면서 성취가 됐대. 그리고 여기 deformed를 어디로 잡아야 되냐? 똑같이 자, 지금 동사가 여기 여기 같이 봐야 돼. 그래서 지금 여기 뭐가 생략? is가 생략. 그럼 이것은 또 첫 번째 성취된 거고 두 번째 deformed, 변형시켰대. 뭐를? Front leg, 앞다리를. 어떻게? 인간과 닮게 하는 앞다리를 바꿨대. 그러니까 지금 동물들을 인간과 같은 얼굴로 바꾸고 동물은 손이 없잖아. 다리인데 그거를 인간의 닮은 인간의 손을 닮은 앞발을 변형을 했다는 얘기지. 자, in more recent, 자, animated movie, 아주 생기가 있는 영화, 이거 뭐지? 애니메이션 영화를 말하는 거지. 더 최근의 애니메이션 영화에서는 그 추세가 뭐야, 뭐래? has been 되고 있대. 보여주는 것이 되고 있대. 동물들을. 무슨 동물들? 더 자연적인 방식으로 더 자연스럽게 동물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래. 더 최근 애니메이션은. 자, however, 하지만 자, 그것들은 자, 당연히 얘도 똑같이 동물들이겠지. 똑같이 동물들 받는 거야. 동물들은 여전히 사용하고 있대. 뭐를? 그들의 앞다리를 사용하고 있대. 인간의 손과 같이. 예를 들면 사자는 주, 줍는데 그리고 옮긴대. 뭐를? 작은 물체를. 뭘 가지고? On paw, 발이지. 발 가지고 옮긴대. 그리고 걔네들은 여전히 대화하고 있대. 적절한 얼굴 표정으로. 자, 여기서 expression, 표정. 자, look도 표정이 있어. 명사, look이 명사가 있어. 요걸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다음에 appropriate, 적절한. 얘는 proper도 요 정도 단어 알아놔야 돼. proper. 얘도 적절한. 그래서 똑같이 이 they도 똑같이 여기 있는 동물들.